안녕하세요. YBM 종로 이포유 김소영의 초대박 토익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동사에서 시작해서 우리가 명사로 바꿀 때 과연 우리가 사람 명사를 정답으로 채택할 것이냐, 아니면 사물 명사를 정답으로 채택할 것이냐, 이런 이제 기본 문제들이 있어요. 이걸 좀 해결해 볼까 합니다. 어, 일단은 사람 명사, 사물 명사 우리가 좀 살펴보기 전에 일단은 어떤 형태가 있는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우리가 assist 있죠? assist. assist가 뭐죠? 도와주다라는 동사가 되겠죠? assist의 사람 명사형은 assistant예요. assistant. 사람 명사. 사물 명사는 assistance예요. assistance. 아, 명사형이 이렇게 두 개구나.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죠. 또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apply라는 동사 아시죠? apply 지원하다. 어, 일단은 지원하는 사람 이렇게 때는 applicant가 돼요. applicant. 그 다음에 지원 내지는 지원서 이렇게 될 때는 application 이렇게 나와야죠. application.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assembly라는 조립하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어, 비엘이로 끝냈지만 동사예요. assemble. 사람 명사는 assembler 이렇게 되어서 조립하는 사람, 즉 공장의 직원을 얘기하고요. 어, 조립이라는 개념은 assembly, 엘와이로 끝났는데도 이게 명사형이군요. 이런 것 좀 챙겨두셔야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알고 계신 게 이제 attend가 있어요. attend. attend가 참석하다가 되겠죠. 근데 attend는 사실은 뭐도 있냐면 참석하다 할 때는 attend이지만 attend to라는 것이 또 있어요. attend to는 뭐냐면 돌보다, 뭐 도와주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attend 참석자 이렇게 할 때는 우리가 명사형이 attendant가 되고요. 아, 참석자가 아니죠. 도와주는 사람일 때 attendant가 되겠고요. 참석자 할 때는 attendee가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 명사형이 두 가지예요. attendant는 수행원, 도와주는 사람 이런 뜻이고요. attendee는 참석자가 됩니다. 물론 사물 명사로서는 우리가 attendance 이렇게 돼서 뭐 출석, 참석 이런 정도로 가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계시는 거 advise. 우리 알고 계시죠? advise가 뭐죠? 동사예요. s가 되면 조언해주다는 동사이고요. 사람 명사는 advisor가 됩니다. 오알이 붙어서 사람 명사인지 알아보기 쉽죠? 자, 그 다음에 사물 명사는 뭐죠? advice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c로 끝나면 조언이라는 명사, 그 다음에 어, s로 이렇게 되면 이것도 동사라는 거, 이것도 헷갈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자, 이때 하나 더 챙겨두실 것은요. 더 챙겨두실 것은 사람 명사는, 사람은 되게 중요하죠. 그리고 이때 사람 명사는 다 뭐다? 가산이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가산. 셀 수 있다. 그러니까 문장으로 들어갈 때는 an assistant 하든지 아니면 many assistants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반면 사물 명사는 어떤 동작을 개념화한 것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어떡하다? 불가산이다 라는 게 셀 수가 없다. 그러니까 a도 못 붙이고 s도 못 붙이고 이렇게 해서 문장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넘어가서 우리 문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문제 갑니다. 그쵸? 정답은 뭐죠? 그쵸? 당연히 D가 되셔야 되겠죠. D가. 자, 일단은 보니까 if the copier stops working, stop ing, ing 하는 것을 멈추다. 그래서 작동하는 것을 멈추게 된다면 please make sure to 부정사 꼭 하세요라는 것으로 please 동사 원형에 강조해요. Please 동사 원형 알고 계시죠? 그걸 좀 더 강조할 때 make sure to 부정사. 자, 그래서 contact the technical support team. 어, technical 지원팀을 연락하세요. For 하고서 빈칸이 났어요. 자, for가 전치사군요. 그럼 전치사 뒤에는 우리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런 거 알고 계시죠? 그럼 문법적으로는 A와 C와 D가 가능합니다. 자, A가 안 되는 이유. Assistant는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사람 명사라 그랬죠. 도와주는 사람. 사람 명사는 문장으로 들어갈 때 an assistant 하든지 아니면 assistant 이러고 들어가셔야 되겠죠. 수가 밝힐 수 없으면 지금 안 됩니다. 자, 그러면 C를 한번 볼게요. C는 보시면 우리가 동명사라는 걸 여러분이 알고 있어요. 그쵸? 동명사라는 걸. 어, 동명사라는 녀석이 문장으로 들어갈 때는 어떻게 돼야 된다? 그쵸? 뒤에 목적어를 달고 들어가야죠. 우리가 assist를 음, 자동사다 이렇게 외우셨나요? 아니죠. 내가 따로 외우는 자동사가 아닌 경우에는 판독이 어렵다 그러면 그냥 목적어를 데리고 다니는 타동사라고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assisting은 뒤에 목적어를 데리고 들어가야 되므로 지금 동명사의 자리도 아니군요. 아, 그리고 보면 도움이라는 불가산 사물명사가 들어가면 딱 되겠네요. 그래서 여러분은 사실은 A는 얼추 여러분 처리하실 수 있지만 C와 D도 구별해서 들어가셔야 되겠다는 걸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를 봤더니 빈칸이 있는데 그 빈칸이 명사 자리일 때, 명사 자리일 때 우리는 일단 그 명사의 수를 어떻게 할 건가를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어, 우리가 그래서 가산명사, 불가산명사 막 외우죠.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불가산명사로서 많이 알고 있는 게 이제 information 이런 것이 있어요. information, 정보. 그 다음에 advice. advice는 뭐죠? 음, 조언인데 중요한 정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knowledge 같은 건 뭐죠? knowledge, 어, 지식이죠. 이런 것들은 지금 다 불가산이에요. 왜냐? 정보는 개념, 개념적으로 봤을 때 기본적으로 불가산이고 advice는 좋은 정보, knowledge는 뭐죠? 지식이란 것도 결국 좋은 정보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불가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어떤 단순 luggage, baggage 이런 것들이 불가산이다. equipment 불가산이다. 뭐 이런 것만 단순하게 외우시면 안 되고요. 우리가 하나를 더 고려하셔야 될 것은 명사형이 사람 명사형인가 아니면은 사물 명사형인가 보셔서 사물 명사는 어디에서 시작한 사물 명사? 동사에서 시작해서 파생되어진 그런 파생 명사의 경우 사물 명사는 불가산이고 사람 명사는 가산이므로 얘네들의 수를 어떻게 결정해서 들어갈 것인가를 반드시 보셔야 되겠다. 또 한 가지 더. 음, 지금 명사 자리에 단순하게 이런 사물명사, 사물명사, 사람명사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동명사형도 사실 들어갈 수 있잖아. 아까처럼. 그러니까 동명사 같은 경우는 내가 따로 외우는 자동사가 아닌 이상은 뒤에 따까리 목적어를 데리고 ing 형태로 들어가므로 이런 요소들을 다 고려하시고 문제를 푸신다면 금방 초고득점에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bye!